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요일에 올린 행운수 영상 보신 분들은 많은 도움을 얻으셨을 텐데요. 아직 못 보셨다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1187회차 분석의 핵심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추천수와 제외수, 띠별 행운수까지 빠짐없이 살펴보고 연속수와 이웃수 패턴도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이번 수의 흐름을 한층 더 확실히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함께 해주세요. 구독자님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새로운 영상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구독자님의 댓글은 언제나 저에게 소중한 길잡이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느낀 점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있기에 더 깊이 있는 콘텐츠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1187회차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천간지지와 기운의 고리 속 피해야 할 숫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187회차를 맞이하는 지금 천간지지의 흐름을 살펴보면 매우 흥미로운 패턴이 보입니다. 현재 을사년의 기운이 깊어가면서 목의 기운과 화의 기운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는 정유일주의 영향으로 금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시점입니다. 천간에서 을목이 정금을 만나면서 생기는 충돌의 기운은 특정 숫자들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지에서는 사화와 유금의 상극 관계가 두드러지면서 17, 23, 34번대의 숫자들이 특히 불안정한 에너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행의 상생상극 원리로 볼 때 현재 금극목의 기운이 강해 11, 12, 21, 22번대 목의 기운을 가진 숫자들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자연의 흐름과 우주의 리듬이 만들어내는 근본적인 에너지 패턴 때문입니다. 또한 지금은 화생토, 토생금의 연쇄작용이 활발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금의 기운으로 인해 37, 38번대 숫자들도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38번은 무토와 유금이 만나는 지점에서 기운의 혼탁함이 발생하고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순갑자의 순환 속에서 현재 시점은 기운의 전환점에 해당합니다. 임자에서 계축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물과 토의 기운이 서로 상충하면서 4, 14, 24번대와 5, 15, 25번대 숫자들 사이에서도 미묘한 갈등이 감지됩니다.
달의 위상 변화와 절기의 흐름까지 고려하면 현재는 입동을 지나 소설로 향하는 시기로 수의 기운이 점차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9, 19, 29번대의 화 기운을 가진 숫자들은 계절의 흐름과 역행하는 면이 있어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천간지지의 기운 흐름을 종합해보면 이번 주는 특히 균형을 중시하면서 극단적인 기운을 가진 숫자들은 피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지 않고 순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운을 부르는 첫걸음입니다. 제외수 10개와 최근 10회차의 패턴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1187회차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제외수 10개를 오행의 흐름과 최근 패턴 분석을 통해 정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10회차를 되돌아보면 매우 흥미로운 변화 양상이 나타납니다. 1177회차부터 1186회차까지의 데이터를 살펴보니 특정 번호대의 출현 빈도가 급격히 높아지거나 반대로 완전히 사라지는 극단적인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외수 10개 중 7번은 오행으로 볼 때 정화에 해당되며 현재 강한 금 기운과 충돌하고 있습니다. 최근 5회차 동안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으며 천간지지의 흐름상 당분간 나타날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특히 을사년 정유월의 기운과 정면으로 상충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완전 배제가 필요합니다. 14번은 을묘에 해당하며 목의 기운이 강합니다. 최근 10회차에서 2회 출현으로 꾸준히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10번대 중반대가 다시 활기를 찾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번은 경신에 해당하며 금의 기운이 뚜렷합니다. 최근 10회차 흐름을 보면 10번대 후반이 힘을 잃은 반면 20번 초반에서 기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20번은 금의 성질이 강해 현재 금 기운이 주도하는 시기와 잘 맞습니다. 또한 19번의 토와 수 혼재된 불안정한 흐름 대신 20번은 금의 단일 기운으로 안정적으로 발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4번은 갑진에 해당하며 목과 토의 조화를 이룹니다. 최근 패턴에서도 20번대 중반의 존재감이 살아나고 있어 23번에 소진된 기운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30번은 경자에 해당하며 금의 기운이 뚜렷합니다. 최근 30번대 초반에서 강세 흐름이 확인되고 있고 28번의 습토와 달리 건조한 금 기운과 잘 맞아떨어지는 숫자입니다. 31번은 신미에 해당되며 금과 토의 조합이지만 현재는 과도한 금 기운으로 인해 균형이 깨진 상태입니다. 31번의 미토는 건토의 성질이 강한데 지금과 같이 금 기운이 넘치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에너지가 분산되어 버립니다.
패턴상으로도 30번과 32번이 번갈아 나타나면서 31번은 완전히 소외되고 있습니다. 36번은 병오에 해당하며 화의 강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현재 금의 과잉 흐름 속에서 화가 조화를 맞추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39번은 기묘에 해당되며 토와 목의 만남인데 현재는 금극목과 토생금의 이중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39번의 묘목은 연약한 새싹 같은 존재인데 지금과 같은 거센 금 기운 앞에서는 성장하기 힘듭니다. 실제로 최근 5회차에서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42번은 임오에 해당되며 물과 화가 만나 상극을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정유월의 금 기운이 강한 상황에서 물화 상극은 더욱 격렬해집니다. 42번은 최근 패턴에서도 40번대 초반의 다른 번호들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홀로 떨어져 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44번은 갑신에 해당되며 목과 금의 직접적인 상극 관계입니다. 갑목이 신금을 만나는 것은 도끼가 나무를 베는 격으로 현재와 같이 금 기운이 극도로 강한 시점에서는 생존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44번은 지난 6회차 동안 완전히 자취를 감췄으며 주변 번호인 43번과 45번의 활발한 움직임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행의 흐름과 최근 10회차의 패턴 변화를 종합해서 선정한 제외수 10개는 단순한 추측이 아닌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한 분석 결과입니다. 띠별 행운수와 기운에 대한 데이터 분석과 흐름 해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1187회차에서 띠별로 특별한 기운을 받을 수 있는 행운수들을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각 띠의 고유한 오행 에너지와 현재 천간지지의 흐름을 종합하여 정확한 데이터를 제시해드립니다. 쥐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1, 8, 15, 26, 33, 40번입니다. 쥐띠는 자수에 해당하며 현재 을사년의 기운과 매우 조화로운 상태입니다. 1번 갑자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숫자로 쥐띠 구독자님들에게는 기회의 문이 열리는 강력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최근 데이터를 보면 1번은 7회차 전에 한번 나타난 후 규칙적인 주기를 보이고 있어 이번 회차에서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8번은 무자로서 토수상생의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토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점에서 8번은 쥐띠의 수기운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실제로 최근 3회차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머물고 있는 안정적인 번호입니다. 쥐띠 구독자님들에게는 재정적 안정과 꾸준한 성장을 약속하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15번은 을미로 목토의 조합인데 현재 을사년과 천간이 같아 특별한 친화력을 보입니다.
쥐띠 구독자님들에게는 지혜와 판단력을 높여주는 번호로 작용할 것이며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기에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줄 것입니다. 26번과 33번은 각각 기축과 병신으로 쥐띠의 수기운과 상생하는 토와 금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 장기적인 발전과 성취를 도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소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2, 9, 16, 27, 34, 41번입니다. 소띠는 축토에 해당하며 현재 정유월의 토생금 기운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이번 을축은 소띠의 본명과 정확히 일치하는 번호로 이번 회차에서 소띠 구독자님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최근 패턴을 보면 이번은 매 8회차나 9회차마다 등장하는 규칙성을 보이고 있어 이번이 적기입니다. 9번 기축은 토와 물의 만남으로 소띠의 포용력과 인내심을 극대화시켜줍니다. 현재 수 기운이 점차 강해지는 시점에서 9번은 소띠 구독자님들에게 재물운과 인간관계운을 동시에 가져다 줄 것입니다. 소의 성실함과 물의 유연함이 결합되어 어떤 어려움도 차근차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16번은 기미로서 토의 기운이 이중으로 겹치면서 소띠 본연의 힘을 배가시킵니다. 특히 현재와 같이 변화의 바람이 거센 시기에는 소띠의 안정성이 더욱 빛을 발하며 16번은 그 중심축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27번, 34번, 41번은 각각 다른 오행의 조합을 통해 소띠 구독자님들에게 다양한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주는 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호랑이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3, 10, 17, 24, 37, 43번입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에 해당하며 현재 을목의 기운과 공명하고 있습니다. 3번 병인은 호랑이띠의 본명으로 화목상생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현재 사화의 기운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3번은 호랑이띠 구독자님들에게 추진력과 리더십을 강화시켜줄 것입니다. 10번 계축은 물과 토의 만남으로 호랑이띠에게는 지혜와 실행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최근 10회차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10번은 특히 금요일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호랑이의 용맹함에 물의 깊이가 더해져 더욱 완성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17번은 경신으로 금의 기운이 강하지만 호랑이띠에게는 오히려 시련을 통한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금극목의 상황이지만 호랑이의 강인함으로 이를 극복하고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24번, 37번, 43번은 각각 호랑이띠의 진취적 성향과 어울리는 에너지를 담고 있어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추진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토끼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4, 11, 18, 25, 32, 38번입니다. 토끼띠는 묘목에 해당하며 현재 봄의 기운이 남아있는 을목과 같은 계열입니다. 4번 정묘는 토끼띠의 본명으로 화목상생의 아름다운 순환을 보여줍니다. 현재 정유월과 천간이 같아 특별한 인연을 느낄 수 있는 번호입니다. 11번 갑술은 목과 토의 만남으로 토끼띠에게는 창의성과 예술적 감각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최근 패턴에서 11번은 연속수나 이웃수와 함께 등장하는 경우가 많아 다른 행운수들과의 조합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토끼의 섬세함과 토의 안정성이 만나 완벽한 작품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18번은 의류로 목과 금의 만남이지만 을목의 유연함이 유금의 예리함을 부드럽게 만들어 토끼띠에게는 균형과 조화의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25번, 32번, 38번 역시 토끼띠의 온화하면서도 지혜로운 성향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소중한 번호들입니다. 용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5, 12, 22, 30, 36, 45번입니다. 용띠는 진토에 해당하며 토생금의 흐름이 강해지는 시점에서 중심을 잡는 힘을 얻습니다. 5번 무진은 용띠의 본명으로 권위와 명예를 상징하며 이번 회차에서 특별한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12번은 목수의 상생으로 용띠 구독자님들의 지혜와 포용력을 확장시켜줍니다. 30번은 수와 화의 만남으로 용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특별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22번, 36번, 45번은 모두 용띠의 성취 안정 완성을 돕는 기운을 지니고 있어 장기적인 성장과 결실을 약속합니다. 뱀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6, 18, 20, 27, 29, 40번입니다. 뱀띠는 사화에 해당하며 올해는 을사년과 지지가 일치해 그 기운이 강력합니다. 6번 기사는 뱀띠의 본명으로 결단력과 추진력을 강화하는 핵심 숫자입니다. 18번은 목금의 균형으로 뱀띠의 직관과 판단력을 빛나게 해줍니다. 27번은 도전과 개척의 에너지를 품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줍니다. 20번, 29번, 40번은 뱀띠의 지혜 통찰 재물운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소중한 숫자들입니다. 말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14, 17, 21, 25, 29, 33번입니다. 말띠는 오화에 해당하며 금과의 충돌 속에서 기회와 도전을 동시에 맞이합니다. 14번은 화토 상생으로 말띠의 열정을 안정적으로 조율해줍니다.
17번은 금의 기운이 강해 위기 속 돌파구를 제시합니다. 25번은 토의 중심축으로 지속 가능한 성취와 재물운을 보장합니다. 21번, 29번, 33번은 말띠의 진취적 성향과 조화를 이루며 꾸준한 성장과 발전을 돕습니다. 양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8, 15, 22, 29, 37, 41번입니다. 양띠는 미토에 해당하며 토생금의 기운을 부드럽게 흡수해 안정과 조화를 이룹니다. 8번은 규칙과 질서를 상징하며 생활의 안정감을 높입니다. 15번은 목토의 조화로 양띠의 예술적 감각과 창조성을 깨웁니다. 22번은 균형의 숫자로 흩어진 기운을 정리하고 집중력을 강화합니다. 29번, 37번, 41번은 양띠의 온화한 성품과 꾸준한 성장을 이끌어주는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9, 16, 20, 32, 38, 45번입니다. 원숭이띠는 신금에 해당하며 이번 정유월의 금기운과 절정을 함께합니다. 9번은 전환의 수로 새로운 기회와 변화를 여는 열쇠입니다. 16번은 토금의 상생으로 사업 재물운 상승을 돕습니다. 32번은 문제 해결력을 강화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집니다. 20번, 38번, 45번은 원숭이띠의 영리함과 완성력을 키워주는 소중한 조합입니다. 닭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10, 17, 24, 33, 40, 43번입니다. 닭띠는 유금에 해당하며 이번 달은 정유월과 완벽히 공명하는 강력한 시기입니다. 10번은 시작의 수로 닭띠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줍니다. 17번은 토금의 만남으로 정확한 판단과 성과를 끌어냅니다. 24번은 수화의 조율로 닭띠에게 감성적 안정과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33번, 40번, 43번은 닭띠의 꼼꼼한 성향과 완벽주의적 기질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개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는 11, 18, 25, 32, 34, 36번입니다. 개띠는 술토에 해당하며 토생금의 안정적 축에서 신뢰와 책임감을 더해갑니다. 11번은 목토의 만남으로 개띠에게 인간관계 신뢰를 강화해줍니다. 18번은 섬세한 판단력을 높여 위기관리 능력을 키워줍니다. 25번은 토의 중심축으로 성실한 성취와 지속력을 보여줍니다. 32번, 34번, 36번은 개띠의 성실함 현실적성과 재정 안정을 보완하는 숫자들입니다. 돼지띠 구독자님들의 행운수 12, 24, 26, 29, 41, 45번입니다.
돼지띠는 해수에 해당하며 금생수의 흐름을 타고 풍요로운 기운을 받습니다. 12번은 수의 시작점으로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불러옵니다. 24번은 수와의 조율로 돼지띠의 감정과 직관을 강화합니다. 26번은 수토의 균형으로 현실적 실행력을 지원합니다. 29번, 41번, 45번은 돼지띠의 포용력과 풍요로움을 극대화하는 핵심 번호입니다. 각 띠별 행운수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주의 기운과 개인의 타고난 에너지가 만나는 특별한 지점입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자신의 띠에 해당하는 행운수들을 참고하시되 개인적인 직감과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풍수 전반에 걸친 실천 팁과 행운 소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1187회차를 맞이하여 구독자님들께서 일상에서 실천하실 수 있는 풍수 팁과 행운을 불러오는 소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을사년 정유월의 기운을 고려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금과 토의 상생 에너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서쪽과 서남쪽 방향에 금속 소재의 작은 장식품을 배치해보세요. 특히 둥근 모양의 금속 그릇이나 황동 소재의 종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거실이나 현관에는 노란색이나 갈색 계열의 화분을 놓아 토의 기운을 강화해 보시길 바랍니다. 토의 기운이 강해질수록 금의 기운도 자연스럽게 상승하여 재물운과 건강운이 함께 좋아집니다. 침실에서는 머리맡 방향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기에는 동북쪽이나 서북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깊은 잠과 함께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책상이나 작업 공간에는 수정이나 옥 소재의 작은 장식품을 올려두세요. 특히 백수정은 현재 금 기운과 잘 어울려 집중력 향상과 명확한 판단력을 도와줍니다. 현관문 앞에는 정갈한 매트를 깔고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수선한 현관은 좋은 기운의 유입을 막으니 항상 깔끔하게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붉은색 계열의 소품보다는 흰색, 금색, 노란색 계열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작은 촛불을 켜두거나 은은한 조명을 활용하여 따뜻하면서도 안정적인 분위기를 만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아침 일어나셔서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여보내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행운의 소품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분석 영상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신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댓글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1187회차 분석을 통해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습니다. 천간지지의 흐름부터 시작해서 제외수 10개 그리고 각 띠별 행운수까지 상세하게 분석해드렸습니다. 오행의 상생상극 원리와 최근 패턴 변화를 종합한 이번 분석이 구독자님들의 현명한 선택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풍수 실천 팁들도 일상에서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는 날까지 행운이 늘 곁에서 머물기를 바랍니다.